사실 여기에 인건비가 정말 싸거든요. 여기 청소하면 한 달에 뭐 우리 돈으로 약 한 오만 원 정도밖에 못 벌어요. 하루가 아니고 한 달에요.
이거 뭔가요, 이거? 콩이라고요? 콩요. 콩 아닌가요? 짝두콩 아닌가요? 카사바, 아보카도, 짝두콩, 바나나, 짝두콩. 아, 정답은 나왔어요. 아, 으름 아닌가요? 으름, <laughs> 으름, 으름 아닙니다. 으름. 야, 우리가 카리브 지역 있잖아요. 카리브해에 이게 바나나가 전파될 때, 이게 식량으로 전파될 때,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농업의 일 번은 치수 맞습니다. 네, 저수지, 댐, 호수, 수중보 무조건 만들어야 농사됨 맞습니다. 네. 세네갈 집은 어떻게 했나요? 세네갈 집은 뭐 그대로 잘 있습니다. 새마을 교육하실 때 장난삼아 배우는 분이 계셔서 좀 그랬지만 나머지 현지인들은 열심히 배우는 자세가 보였어요. 와, 유칼립투스님 그런 것도 막 유심히 살펴보시나요? 아, 완전 형사 콜롬보신데요. 예. 아니 뭐 장난삼아 배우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그죠? <laughs> 다 모범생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장난삼아 배우는 사람이 있어야 또 교육 분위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모였는데 제가 문제 한번 내볼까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이거 한번 채팅창에 채팅 한번 해보세요. 이거 채팅할 동안 제가 여러분들 채팅 한번 읽어볼게요. 갑자기 많은 분들이 막 <laughs> 채팅을 쓰시네. 쌀농사 고집 말고 감자, 옥수수, 콩, 과일나무 해보세요. 쌀 빼고 이분들 많이 심습니다. 제가 안 해도 감자도 많이 심고 옥수수도 많이 심고 콩도 많이 심고 뭐 과일나무도 많, 당연히 많고요. 지금 뭐 제가 안 해도 많이 심습니다. 카사바도 많이 심고요. 제가 안 심어도 많이 심고 있어요. 단 쌀만 없죠. 쌀. 이 주식이 카사바입니다. 카사바. 중아공 사람들을 농업연수생으로 데려와서 수당 주고 농사를 몇 년 가르치면 돈도, 돈도 돌고 선진국 농법과 자본주의 맛을 봐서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오, 그게 사실 제일 좋죠. 제일 좋죠. 근데 그 돈이 있나요? 그 한 사람 가는데 기본 한 천만 원은 들지 않겠어요? 비행기값, 비행기값만 해도 뭐 한 삼백 들 거고요. 그 호텔에 또 재워줘야 되죠. 또 교통비, 뭐 강사 수당 줘야 되죠. 그러니까 일 인당 뭐 한 천만 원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새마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돈이 없어요. 돈이. 중앙아 사람들이 잘 먹어서 둠벙이라도 만들 힘이라도 있기를 바랍니다. 물이 없지는 않는데 이제 물을 끌어올리는 게 문제죠. 부인들이 더 열성적으로 새마을 교육을 배우시더라고요. 예, 여기는 이상하게 여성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저도 그거 보고 좀 놀랐어요.
박사님 밝은색 옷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이제 진짜 이제 문제 낼게요. 예, 채팅, 채팅 이거 답을 다 달아주세요. 이거 뭔가요, 이거? 콩이라고요? 콩요. 아, 콩 아닌가요? 짝두콩 아닌가요? 카사바, 아보카도, 짝두콩, 바나나, 짝두콩. 아, 정답은 나왔어요. 정답은 나왔는데 아보카도 아닙니다. 짝두콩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콩이 아닙니다. 콩 아니. 이게 바나나예요. 바나나. 아, 제가 이 바나나를 샀거든요. 바나나를 한 개 산 게 아니라 뭐 한, 한 스물다섯 개 이 바나나 줄기에 달린 그걸 통째로 그냥 싼 바나나 줄기채로 샀어요. 아, 콩 아니라니까요. 콩 아니고 <laughs> 바나나라니까, 바나나. 바나나. 아, 이게 콩처럼 보이는구나. 으름 아닌가요? 으름, <laughs> 으름, 으름 아닙니다. 으름. 야, 별게 다 나오네. 그린 바나나? 어, 물론 그린색이죠. 그린색인데. 자, 이게, 저는 이게, 이게 우리가 왜 후식 또는 간식으로 먹는 달콤한 바나나, 이 당분이 높은 바나나인 줄 알고 샀거든요. 이 그린색이기 때문에, 아, 이거 사가지고 일주일 놔두면 이게 물러져 가지고 먹을 수 있겠다 했는데, 지금 딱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근데 그대로야, 그대로. 이게 만져보면 이게 돌덩이야, 돌덩이. 지금도 돌덩이야. 자, 이게 뭘까요? 이거 이름이 뭘까요? 이 바나나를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더 힌트를 드리면, 이거는 아까 얘기한 후식으로 먹는 당분이 많은 바나나가 아니고, 여기 이분들이 중아공에서 이걸 식량으로 먹어요. 식량. 이게 한 끼죠. 한 끼 식량. 간식이 아니고 정말 식량으로 먹어요. 여기, 여기에 이 바나나를 엄청 재배를 많이 하더라고요. 막 리아카에 막 이만큼 싣고 가요. 엄청 많이 싣고 가거든. 돌 바나나 아닙니다. 돌. 돌 바나나 아니고, 이게 식량으로 사용하는 바나나인데, 이 당분보다는 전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걸 생으로 먹지를 못해요. 쉽게 말해서 전분 함량이 높은 감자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감자. 감자 우리 생으로 못 먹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생으로 못 먹어. 그러면 뭐 삶아 먹어야 되겠죠. 요리를 해 먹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요리용 바나나거든요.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요리용 바나나? 이분들 식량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먹을 게 그만큼 없다는 거죠. 카사바도 식량으로 사용하고 이 바나나도 식량으로 사용하고.
프론팅입니다. 프론팅입니다. 오, 거의 비슷하게 맞추셨네요. 프론팅은, 프론, 이게 영어 단어라서 아마 좀, 어, 한국말로 표현하니까 아마 프론팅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죠? 쿠팡에서 구워 먹는 바나나 팔걸요? 팔걸요? 아, 그래, 쿠팡에도 팔아요? 예. 그게 카버니시 품종. 카버니시가 아니고 캐번디시 아니에요? 캐번디시? 캐번디시 품종이 아니고 플란티노. 플란티노? 어, 비슷하게 막 접근하는데, 플란티노. 예, 맞아요. 비슷해요. 플란티노. 카버니시가 캐번디시 아니에요? 캐번디시? 여러분들이 지금 쓰신 게 우리가 이 생식용, 후식용으로 먹는 것을 이제 캐번디시 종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당분 함량이 높은 거죠, 캐번디시가. 그리고 생으로 먹죠, 생으로. 아, 캐번디시나 카버니시가 <laughs> 같은 겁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카바니시라고 불러요. 아, 그죠. <laughs> 원래 옛날에 그 바나나가 그로미셀이라는 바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로미셀이 이제 병에 걸려가지고 이 바나나가 멸종하게 됐죠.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이게 캐번디시, 카보나시, <laughs> 한국에서는 카보나시라고 불러요. 이게 지금 우리가 먹는 매우 단 바나나, 당분이 높은 바나나고, 이거는 달라요. 이거는 완전히 당분이 거의 없고 전분이 이루어진, 비슷하게 맞추셨는데 이걸 갖고 이제 플랜틴이라고 그래요. 플랜틴. 제가 쓸게요. 플랜틴 바나나라고 하는데, 예, 제가 이제 플랜틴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니까 우리가 카리브 지역 있잖아요. 카리브해에 이게 바나나가 전파될 때, 이게 식량으로 전파될 때 그 카리브 사람들이 이 바나나를 가지고 플랜틴이라고 했대요. 플랜틴이라는 게 바나나라는 뜻이죠. 같은 뜻이에요. 우리는 바나나라고 얘기하지만 카리브해 지역의 사람들은 이제 플랜틴이라고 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식량으로 먹었다는 거죠. 어, 여기 중앙아프리카에 오니까 이걸 가지고 식량으로 먹는 거예요. 예, 식량으로, 주식량으로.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제가 한 번 더 공부를 했겠죠. <laughs> 바나나에 대해서. <laughs> 역지사진님, 일반 소비자들 캠벨 포도 이러면 포도 이름인 줄 압니다. 품종이 캠벨인데, 그죠? 이제 바나나에 대해서 공부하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 역지사진님 많이 아시네. <laughs> 세뇨리타는 몽키 바나나요? 예, 몽키 바나나까지. 몽키 바나나가 맛은 있죠. 병민 선생님, 아, 그거 중남미에도 많이 나고 있어요? 아, 이거 뭐예요? 플랜틴 이거요? 아, 이게 중남미에 많다고요? 그죠? 중남미에 많죠. 많겠죠. 여러분들의 상식적으로 이제 바나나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여기 와서 이제 현장에서 보니까 이게 좀 현장감도 있고 좀 새롭더라고요. 이건 저는 이렇게 이제 얼핏 기동량으로 들었는데 우리가 뭐 바나나를 재배하지 않으니까 한국에서는 근데 여기는 진짜 바나나도 재배를 많이 하고 그걸 전부 주식량으로 사용하고 있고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개념이. 우리는 간식으로 먹었는데 여러분들도 참고로, 참고로 좋은 지식 하나 <laughs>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기 요 중앙아프리카 세파, 요거는 또 이게 중앙아프리카 세파를 쓰는 나라가 한 육 개국인가 한 여덟 개국인가 정도 된대요. 제법 많죠. 이 프랑스가 지배했던 영향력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요거 쓰는 나라는 중앙아프리카 옆에 있는 카메룬, 그 다음에 또 그 옆에 있는 가봉, 뭐 요런 나라에서는 이제 요 중앙아프리카하고 똑같은 세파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카메룬 간다거나 가봉 갈 때는 이 돈 가지고 가면 되는 거죠. 같이 통용이 되고요. 제가 이제 있었던 세네갈에서 쓰는 세파는 뭐 코트디부아르라든가 이런 나라에서 쓰죠. 그래서 같이 가서 쓰면 되죠. 세네갈 돈을 코트디부아르 가서 써도 되고요. 요런 차이입니다. 아, 거기 인구수는 어때요? 아우, 좋은 질문 해주셨네요. 인구수가 정말 적어요. 인구수가 오백만. 한국의 대구, 경북을 합치면 오백만이 좀 넘거든요. 그러니까 대구, 경북 합친 인구보다도 더 적다. 거기에 비해서 이 나라 크기는 한국의 여섯 배 큽니다. 한국보다 한 여섯 배 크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구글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큰 나라가 전부 새파랗습니다. 그냥 초록색으로 막 울창하게 막 포장되어 있죠. 예, 전부 산림지역이라는 거예요. 전부 나무라는 거죠. 예, 세네갈하고 다릅니다. 세네갈은 전부 모래밖에 안 보이잖아요. 제가 세네갈 구글 지도 보여드릴 때는 맨날 모래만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우리 구글 보면서 나중에 한번 실방할게요. 그때는 진짜 전부 나무밖에 없어요. 여기는 전부 나무밖에 없어요. 그래서 완전히 세네갈하고 다릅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이 크니까 저기 북부 지방에는 약간 사막화된 곳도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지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대 우림 지역도 있고요. 여기도 기후대가 어느 정도 어, 좀 다양해요. 혹시 그곳에서도 한국 선교사님 계신가요? 수녀님 두 분이 계시는데 약 한 삼십 년 지금 여기 계신데요. 삼십 년 동안. 여기가 가톨릭 이제 기독교 기반의 국가거든요. 기독교라는 거는 이제 개신교하고 가톨릭을 거의 합친 용어가 기독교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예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기독교이기 때문에 티셔츠 이쁘네요. <laughs> 그래요? 티셔츠. 우리 총무님께서 여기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 하도 이게 유튜브 수익도 없고 돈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우리 총무님이 너무 안타까워서 어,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 굿즈 상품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떠냐 해가지고 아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했더니 총무님이 이렇게 제작을 해왔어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렌지색. 음. 제가 색깔은 반드시 한화 색깔로 해야 된다. 오렌지색으로 해야 된다. <laughs> 이랬거든. 거기도 도시 집중 현상이 심한가요? 아주 심하죠. 이거 아마 전 세계적인 공통된 현상이죠. 왜냐하면 촌에는 먹을 게 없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도시에 와도 또 먹을 게 없어. 하, 진짜, 진짜 힘들어요. 세네갈도 마찬가지라. 세네갈도 전부 다카르 수도로 다 집중하거든요. 에, 다카르는 지금 막 워낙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거기는 그래도 뭐, 어, 공사장의 일꾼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잡들이 그나마 있어요. 그래서 괜찮은데 여기는 뭐 그런 것도 없고요. 중아공은 뭐 그런 것도 없고 진짜 여기 대도시에 와도 잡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래서 여기 유엔 기관들이 많은데 유엔 기관들이 일단 이게 많이 주잖아요. 월급을 많이 주거든. 우리 새마을도 지금 현지 직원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어, 네 명, 네 명까지 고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유엔 기관들이라든가 어떤 엔지오 기관들이 잡을 많이 고용해주고 있죠. 그 외에는 진짜 잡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수명률, 평균 수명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가 뭐 거의 가장 짧다고 보면 되죠. 오십오 세. 세네갈보다 한 열 살 더 적어요. 오십오 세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좀 힘든 나라고요. 그 원인 중에 한 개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째는 말라리아, 말라리아로 인한 유아 사망률이 너무 높다는 거. 여기가 말라리아 발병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한 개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높아요, 말라리아 발병률이. 경제 수준도 가장 낮은데 말라리아 발병률까지 가장 높으니까 정말 살기 힘들죠. 그다음 두 번째는 카사바를 막 거의 장기간 복용하니까 카사바가 완전히 청산가리 독이잖아요. 청산가리가 그 안에 많거든. 카사바 안에. 그걸 계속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으니까 또 수명이 짧아지는 요인이 되겠죠. 그리고 물만, 물 많으면 저수지 만들어서 베트남처럼 새우 양식 잘 될걸요. 위급시 농업 용수로도 쓰고요. 그 잘 되는데 그 저수지도 만들려면 돈이 들어가잖아요. 참 뭐, 뭐 하면 다 돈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워낙 없으니까 진짜 없어요. 늘 박사님께서 주황색 연두색을 입으셔서 그런지 지금도 주황색 슬렁이 티셔츠 은근 잘 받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서 십만 구독자 되었으면 합니다. 아우, 십만 진짜 힘들더라. 하, 진짜 힘들어요. 사 년째 구만. 일단 밥벼 시도한 건가요? 밥벼, 예, 일단 뭐 밥벼도 해야 되고 논벼도 해야 되고 뭐 둘 다 병행해서 합니다. 밥벼 해야 될 때는 밥벼를 하고요. 논벼 해야 될 곳에서는 논벼를 하고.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제가 여기 바나나를 샀거든요. 이게 천세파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인데요. 저는 이게 한 일주일 놔두면 이게 먹을 수 있을 만큼 물러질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물러져요. 그래서 현지인에게 물어보니까 이게 식용이 아니고 요리해 먹는 바나나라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우리 여기 청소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Ça c'est cadeau pour toi.
Merci beaucoup.
어? Tu peux, tu peux manger?
Merci.
어? Tu peux?
Merci beaucoup.
Merci. 아이고, 무거워라. 아, 진짜 무겁네.
Ok.
오케이, ça. 응, 응, ça, donnez-moi, 응, 응, seulement. 응, 아, 땅. Ça c'est pour toi.
Ok.
오케이, 오케이, au revoir. 어. <laughs> 너무 좋단다. <laughs>
여기에 있는 이 바나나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후식으로 먹는 바나나, 과일 바나나죠. 그 바나나는 당분 함량이 아주 많아서 이제 굉장히 맛이 있죠. 하지만 여기 있는 이 바나나는 맛이 없어요. 당분이 없고 전분이 더 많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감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바나나는 감자와 함께 반드시 익혀서 먹는 요리용 바나나다. 그래서 이 바나나를 부르는 명칭이 plantain이라고 한대요. Plantain. 음. 완전히 다르죠. 우리가 일반 바나나는 바나나인데 요리용 바나나, 식량으로 먹는 바나나는 plantain이라고 한다. 저도 아프리카 와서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 그만큼 여기 중앙아프리카는 먹을 게 없어요. 여기도 보면 정말 길거리 가다 보면 이 바나나를 리아카에 정말 산처럼 높이 쌓아가지고 이렇게 막 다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거든요. 그게 전부 주식, 식량으로 사용하는 바나나라고 합니다. Plantain이죠. 쌀을 못 먹다 보니까 정말 카사바를 주식으로 하고, 카사바가 모자라니까 바나나를 또 주식으로 하고요. 어, 어떻게 보면 참 참담한 현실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plantain의 어원을 찾아보니까 plantain이 도대체 뭘까? 왜 이거를 plantain이라고 할까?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게 처음에 이 카리브해에 이 바나나가 주식으로 갔을 때 카리브해 사람들이 이 바나나 자체를 plantain이라고 불렀답니다. 그래서 바나나 이꼴 plantain이죠. 그냥 이거를 plantain이라고 부른 거예요. 상당히 크기도 어, 크고요. 먹으면 뭐 한 끼 정도 배부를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여기 전분이 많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아셨나요? 요리용 바나나가 따로 있다는 거. 식량용 바나나, 간식, 후식이 아닌 정말 배가 고플 때 먹는 주 식량이 되는 바나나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청소하는 아줌마한테 제가 그 요리용, 식량용 바나나를 주었더니 뭐 아주 좋아하는 거죠. 정말로 몇 끼의 식사가 생긴 것이죠, 그분에게는. 사실 여기에 인건비가 정말 싸거든요. 여기 청소하면 한 달에 뭐 우리 돈으로 약 한 오만 원 정도밖에 못 벌어요. 하루가 아니고 한 달에요. 예, 그 정도죠. 어, 그나마 도시니까 이런 일자리도 있고, 또 우리 같은 뭐 엔지오 단체, 유엔 단체들이 있으니까 그런 잡을 구할 수 있는 것이고요. 촌으로 가면 뭐 진짜 잡이 없어요. 일거리가 없어요. 정말 한 달에 만 원 벌어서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것이죠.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